샴페인을 터트릴 날이 바로 코앞에 지금 보여. 본인이 좀 더 신중하게, 너 잘하는 거 18번 있잖아. 한번 해봐. 냉정해라. 이럴 때일수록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엔 1981년 신유생이죠. 닭띠의 11월 운을 한번 봅시다. 아, 이달은 그러네. 우리가 뭐 일이 좋은 일이 있을 때 샴페인 터트리죠. 샴페인을 터트릴 날이 바로 코앞에 지금 보여. 그래서 조금만 더 뭐 참고 좀 노력하면은 이 좋은 날을 맞이할 거니까, 우리가 항상 모든 것은 내일을 위한 그 노력과 준비와 그런 게 있어야 되겠죠. 그럼 반드시 그 대가를 받는 거니까. 자, 좋은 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직장에서나 뭐 가정에서나 기쁜 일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응? 그만큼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래, 그냥 공짜가 없더라고. 그만큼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좀 생각하셔야 돼 갖고, 매사에 이제 자기가 봉사와 희생하는 것만큼의 대가가 있으니까 요거 깊이 give and take니까 생각을 하시고, 당장 내가 뭐가 없다 그래서 뭘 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내일을 위해서 내가 지금 준비하는 거야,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이번 달은 이제 그래, 귀인을 만나갖고 아주 기쁜 그런 일이 있겠어. 그런데 그만큼 또 그 일이라는 것에 치여서 내 건강까지도 해칠 수가 있는 그러한 이제 힘든 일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선택은 항시 본인의 얘기예요. 장사꾼으로서의 선택을 할 것이냐, 회사원으로서의 선택을 할 것이냐, 어차피 이건 길이 좀 다릅니다. 다른데 선택은 본인이다. 그러니까 본인이 좀 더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이 양 갈래의 길에서 양 갈래의 선택이 있잖아. 자, 어차피 내가 뭐 선택하는 거니까 손해봐도 할 수 없고, 또 이익을 보면 좋고, 항시 내가 한 것만큼 그 대가가 올 테니까 시원스럽게 그냥 한번 딱 맘먹어서 그냥 그대로 행동을 해라. 쭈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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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괜히 스트레스 기간 많이 갖지 말고, 한 달 기간 짧습니다. 누웠다가 일어나고 눈 뜨면 한 달 가는 겁니다. 한 달의 일이라는 것이 본인이 하기 나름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한번 또 카드의 세계를 한번 가봅시다. 카드의 세계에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어디 봅시다. 자, 좋은 카드에 좋은 전개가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자, 여기서 손 한 짝 흔들고 있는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아보고, 여기서도 이렇게 팔 한 짝 흔드네, 이 아저씨가. 여기서도 흔드네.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이 카드는 무슨 말을 해주세요? 아유, 액자네? 함부로 움직이지 말래네. 행동 똑바로 하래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이거 액자는 우리가, 자, 이게 보금자리예요. 집엄이라는 자인데, 여기에 벼슬아치라는 것이, 이게 병부절이라는 이게 벼슬아치를 얘기하거든요. 즉, 근데 이것은 비암, 뱀하고 같이 취급을 합니다. 즉, 집안에 뱀이 들어와서 앉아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보면 놀랄 거 아니야. 깜짝 놀라서 뭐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죠. 마비가 되는 저죠. 그래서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그런 얘기가 됩니다. 이게 애기. 우리가 재앙이라든가 재액이라든가 이건 결코 그렇게 바람직한 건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어디 한번 봅시다. 또 여기는 아유, 묘자네. 이건 묘자는 우리가 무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자, 땅 위에 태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사방에 풀로 덮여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 이 태양이 풀을 제치고 밖으로 나와야지 자기가 환한 그 빛을 비칠 거 아니야. 어둡다. 즉 아직 아니다. 무언가 아니다. 어둠에 풀숲에 덮여 있다. 이 얘기입니다. 아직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어떤 카드냐? 아유, 사랑해네. 자, 즉 급하게 서둘지 말고 냉정해라. 이럴 때일수록 이 아들 자자는 음력으로 동지달 11월 가장 추운 달을 얘기합니다. 아주 추운 달. 그래서 냉정해라. 왜? 추울 땐 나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남한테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아니잖아. 그래서 냉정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서 파란 장 내민 이 친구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 아유, 나무 목자네? 나무 목자는 네가 잘하는 게 뭐야? 이게 10하고 8이거든. 우리가 노래방에 가면 아유, 너 잘하는 거 18번 있잖아. 한번 해봐. 자기가 가장 잘하는 거, 자기가 능력이 가장 큰 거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무 목자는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기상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왜? 나무가 밑으로 숨진 않잖아. 위로 쭉쭉쭉 자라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무 목자는 동쪽을 얘기합니다. 동쪽에서 해가 뜨죠. 모든 것의 시작이죠. 밝음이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다 내놓은 친구 한번 뽑아봅시다. 아유, 양자네 출산이 가차웠다. 즉 무슨 얘기냐? 자, 이것은 양자는, 이 기를 양자는 바로 다음 달에 출산의 달이다. 산모가. 그러니까 이제 결과가 나올 때가 다 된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 양자는 어떠냐면 이것이 양입니다. 양. 근데 여기 밑에 밥식자가 있어. 자, 밥식자는 뭡니까? 먹는 거 아니에요. 양은 이 지역에서 풀을 뜯어보다 다 떨어지면 다른 지역으로 옮깁니다. 그 풀이 많은 지역으로. 그 옮겨가는 그 순간, 무언가 많은 것이 지금 들어오는 그 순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지금 경사스러움과 뭔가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런 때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봅시다. 지금 무언가 내가 움직이면 안 되는 그런 게 돼 있어, 상황이. 그리고 풀숲에 태양이 숨어갖고 뭔가 빛이 없어. 지금 어둠이야, 어둠. 어둠. 근데 이런 때일수록 냉정하게 대처를 해라. 응? 그리고 자신감을 가져라. 그리고 무언가 네가 잘하는 게 있으니까 그것을 내세워서 자신감을 가져라. 그리하면은 너는 지금 다음 달에 이제 곧 좋은 새 생명을 탄생해갖고 최고의 아름다운 그러한 행운을 맞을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laughs> 자, 참고하셔갖고 좋은 운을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